시작.
아빠가 불러요.
시작. 혜진이 어디 갔지요? 다 같이 불러볼까요? 혜진아. 인사 안 해요?
아니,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 오늘은 우리가 처음 본 공룡을 계속 계속 나오던 친구들이 기다렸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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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바이오닉스 그리고 반술 먹는 뜻의 치킨 카노타우루스. 이 공룡 가지고 한번 싸움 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놀기 전에 좋아요 꾹꾹,
구독도 꾹꾹,
구독 꾹 꾹꾹. 그럼 놀아보겠습니다. 아빠도 놀아야.
아빠는 뭐예요?
바이온.
오, 강력한 바이오닉스군요. 이번에야 아빠에게 좋은 공룡을 주는군요. 카, 나는 바이오닉스다. 물고기를 잡아먹는 육식 공룡이지.
이렇게 신사숙녀 여러분, 당연히 바이오닉스를 환영해 주시 바랍니다. 이렇게.
신사숙녀 여러분, 지금부터 소개되는 육식공룡 바이오닉스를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여러분, 반철 전문 카노타우루스가 등장했습니다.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 바랍니다. 오!
와!
하고 싶은 걸 먼저 하다가 갑자기 만나서 싸움.
아, 하고 싶은 걸 먼저 해?
카노타우루스도 지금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는데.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얘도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는데.
귀를 잡아먹고 있으니까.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아니, 바로 공격하면 어떡합니까? 아, 다른 분 공격하지만 다시 일어나는 바이오닉스입니다. 딴딴딴. 다시 한번. 야, 내가 먼저. 까. 공격이 잘 통하지 않네요. 제 공격은.
카노타우루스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어허, 하지만 바리오닉스는 새로운 기술이 있죠. 일명 도망가기 기술 하면서 꼬리치기.
카노타우루스의 스킨 대머리 원지.
아, 대머리 원지 날아갑니다.
쿵.
기절
가!
하는 척하면서 꼬리치기. 대단하군요, 바리오닉스.
쿵쿵 대머리
점프!
대머리 원지.
<laughs> 아! 기절. 끝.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승부는 이제부터.
가!
내가 이길 거다.
쿵쿵쿵 쿵쿵.
슉! 슉! <laughs> 아! 쿵쿵쿵.
가!
목물기. 따. 아. 발이 빠졌습니다. 안 돼, 내 발.
쿵쿵쿵쿵 쿵쿵.
안 돼, 내 발을 먹고 있다. 발 돌아와라.
나!
아, 머리가 빠졌습니다. 일주일 뒤에 다시 머리가 돌아옵니다. 안녕히 계세요. 머리. 아, 내 손. 머리가 돌아왔습니다.
나!
머리 합체. 치킨.
조금만 더 공격하다가 갑자기 얘랑 끊어져. 그 다음 다시 공격하는 거야.
알았어. 야, 야. 물고기를 먹으러 가야지. 물고기를 먹으면서 에너지 충전을 합니다.
고기 100번 먹으면서 충전합니다.
<laughs> 역시 물고기가 최고야. 타르보사우루스는 물고기만 먹으면 한 방이지. 구 등등등 머리 물기 꽉 강력 강력
나 지금 고기 먹고 있는데 왜 공격하는 거야?
깍 물고기인 줄 알았어.
나는 고기를 100번 먹을 거야.
응? 물고기를 100번 먹는다.
나는 100번 다 먹었다. 이제다!
꼬리치기 꼬리치기.
이제다!
아, 네.
안 되겠다. 꼬리 빼기!
아, 손을 쓰면 어떻게 해요? The해진 유튜버님, 손을 쓰면 어떻게 하죠? 아, 귀 물기. 아, 네.
타!
아, 아, 안 돼. 발까지 빠졌군요. 안 된다.
붕붕붕붕.
돌아와라, 내. 이야, 안 되겠다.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성공했다. 이야, 성공했다.
가! 가!
아, 내 머리. 내 머리 물렸다. 살려줘. 아, 살려줘.
유난한 꼬리에 피났대.
피가 났대. 아, 우와. 기절했대. 아, 죽어서 화석이 됐대. 화석이 연료가 됐대. 가, 가.
화석을 발견했대.
<laughs>
근데 카노타우루스가 사람 지왜? 그래서 사람을 잡아먹었대.
사람을 잡아먹었대? 돌아와라,
꼭.
오이. 야! 1, 2, 3까지 하면 승인데요.
2,
다른 공룡.
하나, 둘, 셋.
아! <laughs> 너무 빨리 세는 거 아니에요?
내가 빨리 세는 바로 네.
아, 바이오닉스가 졌습니다. 이번 공룡의 승자는 바로 바이오닉 카, 카, 카 타르모사우루스.
타르보사우루스가 아닌 카노타우루스. 타우루스.
카르노타우루스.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 좋아요 꾹꾹.
<laughs> 안녕. 인사 잘해. 마지막까지.
안녕. 똥도 잘 싸고 방도 많이 싸고 쉬어도 많이 싸고 소화도 잘 되고 모두 적당히 마셔야. 우리 친구들이 최고랍니다. 그럼 저희 친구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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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